네, 여기가 그 삼길포입니다. 삼길포항. 뭐 정확한 위치는 대산, 뭐 서산, 뭐 이쪽인데, 예, 아빠랑 오셔도 돼요. 예. 예. 예, 아빠랑 와도 되고 엄마랑 와도 됩니다. 저쪽은 그 우럭 같은 거 싱싱한 횟감을 살 수 있는 곳이고, 여러 호가 있어요. 무슨 뭐 새마을호, 뭐 대산호, 삼길호 뭐 이런 게 있겠죠. 예. 저는 개인적으로 새마을호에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우럭이 쌉니다. 자연산은 아니고 양식이죠. 쭉 보시면서 값싼하면 좀 어색해지고 저렴한 우럭이 생각날 때, 네. 광어도 있어요. 광어. 삼길포항으로 보세요.